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공복에 식수하면 뭐가 생기는가요? 대부분 우리는 알고 동의하다시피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는 것은 수많은 일굴 가진나다. 물이 삶의 필수이고 분명히 좋습니다. 모든 기관은 적절하게 건강하게 기능하도록 물을 필요로 합니다. 편의를 위해 자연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중요하고 건강하며 효과적인 요소를 활용해야 합니다. 공복의 식수 이점들. 건강의 아침의 식수 이점은 놀랍습니다. 물은 당신의 건강 속에 갈 때 신기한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1. 창자를 깨끗하게 씻다. 우선 물을 너무 마시면 화장실에 가고 싶은 느낌을 들습니다. 이것은 장운동이 정식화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일 똥을 누면 몸은 똥이 없다. 2. 신체에서 독소 방출. 화장실에 갈 때 몸에서 독소가 배출됩니다. 물을 사용하면 화장실에 갈 수 있으므로 물을 마시면 몸이 해독됩니다. 물을 많이 쌀수록 몸이 해독해질 것입니다. 또한 붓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배가 고프게 한다.
물을 마시고 장을 깨끗이 하면 졸음을 없애줍니다. 또한 아침 일찍 배가 고프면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4. 더 많은 혈액 세포 생성. 공복 시에 마시는 물은 적혈구가 빨리 자라도록 자극합니다. 이것은 차례차례로 더 많은 산소가 채워진 혈액을 만들어 더 많은 에너지를 느끼게 합니다. 5. 두통 예방. 대부분 탈수로 인해 두통을 겪습니다. 아침에 물을 마시면 몸이 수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6. 신진대사 가속화. 따뜻한 물을 마시면 신진대사율을 24% 이상 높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음식을 더 빨리 소화하고 동화시켜 약간의 무게를 잃는 것을 의미합니다. 7. 7 빼기 2. 공복에 물을 마시면 독소를 제거하고 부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칼로리를 빨리 태울 수 있도록 신진대사를 향상시킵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전략 중 하나입니다. 8. 부드럽고 촉촉한 피부를 준다. 대부분의 여드름 문제는 장의 움직임이 명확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정기적인 배변이 있으면 몸이 해독되어 발병률과 여드름이 줄어듭니다. 9. 에너지 늘린다. 부진하다고 느껴지면 키가 큰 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빈속에 마시는 물은 적혈구가 빨리 자라도록 자극합니다. 적혈구가 많을수록 혈액 속에 산소가 많이 생성됩니다. 이것은 당신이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10. 면역체계를 개선한다. 물은 몸의 수분 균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일 공복 시에 물을 마시면 감염에 대한 면역력이 높아집니다. 할 때 몸에서 독소가 배출됩니다. 물을 사용하면 화장실에 갈 수 있으므로 물을 마시면 몸이 해독됩니다. 물을 많이 쌀수록 몸이 해독해질 것입니다. 또한 붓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배가 고프게 한다. 물을 마시고 장을 깨끗이 하면 졸음을 없애줍니다. 또한 아침 일찍 배가 고프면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6. 신진대사 가속화.
따뜻한 물을 마시면 신진 대사율을 24% 이상 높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음식을 더 빨리 소화하고 동화시켜 약간의 무게를 잃는 것을 의미합니다. 7. 7 2. 공복에 물을 마시면 독소를 제거하고 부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칼로리를 빨리 태울 수 있도록 신진 대사를 향상시킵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물은 당신의 건강 속에 갈 때 신기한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1. 창자를 깨끗하게 씻다. 우선 물을 너무 마시면 화장실에 가고 싶은 느낌을 들습니다. 이것은 장운동이 정식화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일 똥을 누면 몸은 똥이 없다. 2. 신체에서 독소 방출. 화장실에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공복에 식수하면 뭐가 생기는가요? 대부분 우리는 알고 동의하다시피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는 것은 수많은 일굴 가진나다. 물이 삶의 필수이고 분명히 좋습니다. 모든 기관은 적절하게 건강하게 기능하도록 물을 필요로 합니다.
편의를 위해 자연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중요하고 건강하며 효과적인 요소를 활용해야 합니다. 공복의 식수 이점들. 건강의 아침의 식수 이점은 놀랍습니다. 4. 더 많은 혈액 세포 생성. 공복 시에 마시는 물은 적혈구가 빨리 자라도록 자극합니다. 이것은 차례차례로 더 많은 산소가 채워진 혈액을 만들어 더 많은 에너지를 느끼게 합니다. 5. 두통 예방. 대부분 탈수로 인해 두통을 겪습니다. 아침에 물을 마시면 몸이 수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